예. <clears throat> 2023년 9월 11일, 음력으로는 7월 27일이 되겠습니다. 아침 한 7시쯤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바깥에는 이제 날씨가 좀 헌하죠. <clears throat> 이제 9월달 중순이 이제 오고 있으니까 낮에는 아주 햇살이 아주 따갑긴 하지만 여름은 가고 있는 듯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정치산책 128번째 시리즈로 이제 강의를 좀 해보고 싶은 부분이 제가 앞에서 예고를 좀 해드렸죠. <clears throat> 현재 우리 한국 사회에 그 권력의 주체는 <clears throat> 뉴라이트와 신자유주의자들이죠. 뉴라이트와 그 다음에 식민지 근대화론의 바탕을 두고 있는 미국을 명목적으로 사대하는 <clears throat> 망국적 맹목적 사대주의자들인 들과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명박이고요. 식민지 근대화론의 바탕을 두어서 <clears throat> 친일 세력, 이들을 친일 부역 부패 세력이라 말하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망국적 맹목적 사대주의자 윤석열이가 대표적인 사람이죠. 요 사람들은 이제 그 정치인들 중에서 이제 제가 설명을 했고요. 우리 지금 현재 한국을 쥐락펴락하고 좌지우지하고 있는 그림자 대통령이 이제 있다고 말을 하였죠. 앞 시간에서 그들이 바로 자본 카르텔인데, 이 자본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는 주체가 바로 옛날로 말하면은 <clears throat> 경실련이죠. 경실련, 경제인 연합, 연합회가 경실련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들을 우리가 자본 카르텔이라고 하는데, 이 자본 카르텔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주자가 바로 홍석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홍석현은 바로 우리 한국 사회를 정치뿐만 아니라 자본으로도 쥐락펴락하고 좌지우지하고 하는 숨은 아주 실력자이죠. 이 홍석현은 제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말씀을 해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삼성그룹의 이재용 회장의 외삼촌이고, 또 이건희 회장님의 또 아내 부인이신 그 홍라희 여사의 오빠이기도 하고요. 또 중앙일보 사주이기도 하고 JTBC 사주이기도 하고, 또 박근혜 탄핵을 이끌어냈던 손석희를 임시 그 본부 대표로 발탁하여 손석희를 나팔수로 활용하여 태블릿 PC와 더불어서 박근혜 탄핵을 주도했던 인물이 바로 저는 홍석현이라 생각하고요. 뿐만 아니라 탄핵 이후에 문재인과 이낙연과 윤석열이 짬짬이로 결탁해서 문재인과 이낙연을 끌어들여서 촛불혁명 정신을 배신하고 호남을 배신하게 하였던 이낙연과 민주화를 말아먹었던 대표적인 그 문재인과 이낙연을 홍석현은 윤석열이는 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급기야는 문재인과 이낙연은 민주진영에서, 진보 민주진영에서 앞으로 대접받지 못하는, 즉 배신자로 낙인 찍게 했던 또 장본인도 저는 홍석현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정도여서 만약에 지금 앞으로 현재는 검찰공화국을 가지고 윤석열이가 지금 현재 한국 사회를 맡고 있지만 멀지 않아서 윤석열과 그 김건희와 한동훈은 이 홍석현에게 또 버림을 받게 돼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그만큼 이 홍석현의 영향력과 정치력은 뛰어나다, 이렇게 우리가 불려도 좋을 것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우리가 강의하고 싶어하는 저 내용은, 그러면 이들이 낳은 결과는 어떤 것이냐는 것이죠. 이들이 우리 한국 사회에 낳은 결과는 무엇이냐라는 것이 오늘 제가 이제 정치 산책으로서 128번째 첫 번째 강의의 주제인데, 오늘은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어떤 결과를 낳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아웃라인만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오늘 강의를 마칠까 하는데요. 자, 먼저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한국의 서민과 중산층은 지금 현재 한국은 서민과 중산층을 대변하는 민주당이 있고요. 조금 더 노동자 그 계급을 노동자 <coughs> 근로자 노동자를 대변하고 있는 진보당이 있고요. 또 서민과 중산층을 대표하고 있는 민주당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현재 한국의 서민과 중산층은 이미 몰락했습니다. 서민과 중산층은 지금 현재 없고, 그 예전에 말하던 그 서민과 중산층은 지금 현재 최하루 극빈자로 저는 내몰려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요. 자, 앞에서 이야기했던 바로 윤석열과 홍석현과 문재인과 이낙연이 낳은 현재의 우리 한국 사회의 결과는 바로 어떤 것이냐. 우리가 학문적으로 표현하면 착취와 억압과 착취의 대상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 이거는 이제 학문적인 표현이고요. 노골적으로 뭐냐면 우리식으로 표현하면은 <laughs> 욕받이와 배설물의 대상이다. 욕받이와 배설물의 대상이다. 이런 표현은 아주 조금 자극적인 표현인데요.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런 표현을 쓸 때가 되었다 제가 생각해서 제가 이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억압과 착취의 대상이라는 말은 수없이 많이 들어보고 책을 보면서 또 우리가 알고 있지만, 우리 한국 사회가 지금 현재 욕받이와 배설물의 대상이라는 것은 매우 아주 자극적인 표현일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사회과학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정치학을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냉철한 정치 사랑을 할 수 있을 때만이 우리가 개혁되고 발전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잘 들어봤던 개돼지로 취급하는 그라 그러는 이건 모욕적이죠. 개돼지로 취급한다는 건데, 그럼 개돼지 취급하는 거는 그 동물로 취급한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동물로 취급한다는 그 자체가 모욕적인 것이 아니라 개돼지로 인간을 보고 있다는 그들의 인식에서 더 큰 문제를 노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앞으로 뭐냐면은 우리가 분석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개돼지로 본다는 그 자체가 바로 인간을 자본으로 본다는 말과 같고, 인간을 자본으로 본다는 말과 같다는 뜻은 인간을 노동의 착취 대상물로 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일을 시킬 수 있다는 논리로 귀결되기 때문에 이 내용도 매우 사회과학적으로, 정치학적으로, 사회학적으로 우리가 분석해 볼 필요성이 있는 말인 것입니다. 하여튼 우리는 억압과 착취의 대상이고, 우리가 가정이 욕받이와 배설물의 대상이고, 또 우리 사회 전체를 뭐냐면은 서민과 중산층을 개돼지로 보고 있다는 이 입장에서 이걸 우리가 노출된 채 살아가게 되었다 이거죠. 자, 그런데 현재 우리 민주공화정은 시민과 국민이 주인인데, 현재 민주공화정의 이 주인은 이들 괴물들이 주인이라는 것이죠. 즉 누구냐? 바로 윤석열이와 홍석현이, 문재인과 이낙연이가 주인이라는 뜻이고, 이들 저는 괴물이라고 부르는, 그래서 이들을 괴물의 탄생이라고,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국민의힘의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들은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비판적 의식이라든지 추론적 사고라든지 자기 잘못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인간에게는 내재되어 있는데, 이들은 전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들을 괴물이라고 이미 불러왔고, 또 그들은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자, 여기에 사람이 아닌 사람이 또 참여했죠. 그것이 바로 누구냐? 문재인과 이낙연이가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문재인이 감추어져 있는 그 얼굴에 문재인이가 그동안 행정직을 맡아서 5년 동안에 했던 업적과 그들의 거짓말, 그들의 정책에 대해서 이 거짓, 이낙연이 호남의 아들이라고 말하면서 민주화의 옷을 입고 호남의 아들로서 뭐냐면은 살아오면서 그들이 했던 행동들은 배신을 넘어서 저주에 가까울 정도의 잘못으로 우리는 그들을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워야 되고, 저는 그 책임을 지우는 입장에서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자본 카르텔의 장본인은 홍석현과 윤석열이고요. 자본 카르텔의 장본인은 홍석현과 윤석열이고, 그리고 여기에 결탁한 정치 카르텔 장본인이죠. 여기에 결탁한 정치 카르텔의 장본인 문재인과 이낙연이죠. 정치 카르텔의 장본인인 문재인과 이낙연입니다. 우리는 이들 괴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현 시점에서 찾을 수 있는 진짜 괴물을 현 시점에, 현재 이 시각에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진짜 괴물을 우리는 보고 있는 중이라는 것이죠. 윤석열은 괴물인 것입니다. 홍석현이도 괴물인 것입니다. 문재인도 괴물인 것입니다. 이낙연도 괴물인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특정 지어서 제가 이렇게 전달하는 것은 우리 사회를 보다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체계적으로, 구체적으로 우리가 한번 들여다볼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로 이들은 바로 억압과 착취 구조에 로 지배하고 명령하고 억압하고 <clears throat> 복종하게 만드는 그런 사회 구조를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이런 사회 구조를 즐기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욕받이와 배설물의 대상이라는 것이죠. 인간에게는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와 이기심을 가지고 있고요. 또 부정적인 어떤 면을 가지고 있고 불안 공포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그 불안과 공포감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것을 바로 서민 중산층 국민을 대상으로 욕받이와 배설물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는데 그들의 괴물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매우 아주 자극적인 표현입니다. 세 번째, 개돼지로 보는 것입니다. 예, 앞에서도 잠깐 설명했다시피 인간을 개돼지로 본다는 것은 바로 사람을 짐승으로 본다는 뜻이고, 사람을 짐승으로 본다는 것은 인간의 존엄과 인간의 자유, 평화, 행복에 대해서 어떤 가치도 가지고 있지 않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괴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개돼지라는 그 말 속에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의식 자체가 바로 문제인 것입니다. 인간은 결코 개돼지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떤 경우에도 아무리 어떤 상황에서도 인간을 개돼지로 보는 시각 그 자체가 바로 우리 한국 사회가 얼마나 괴물화되어 있는가를 우리가 절실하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를 뭐냐면은 우리 한국 사회에 지금 현재 놓여져 있는 우리 한국 사회를 보는 시각이라는 것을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이 내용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현재 한국의 정치 상황은 서민과 중산층이 이런 대접을 받고 있다고 봐요. 이미 제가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서민과 중산층이 이미 무너졌습니다. 서민과 중산층이 무너졌던 이유는 문재인 정권 5년 동안에 코로나 정권 3년 동안에서도 바로 우리가 5분의 계층에 있어서 4분의, 5분의 계층, 4분의 계층에 있는 가지고 있는 자본이 1, 2분의 2분에 있는 가진 자들이 20%를 지금 빼가갔다는 것이죠. 통장에 20%를 빼가갔다는 거죠. 착취, 억압, 지배 복종 명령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고, 욕받이와 배설물의 대상으로 우리를 보고 있다는 것이고, 우리를 뭐냐면은 인간을 자본으로 보는, 즉 개돼지로 보는 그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든 작자는 누구냐 이거죠. 이렇게 만든 놈은 누구냐 이가. 그것이 바로 자본 카르텔 장본인 홍석현과 윤석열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결탁한 정치 카르텔의 문재인과 이낙연이라는 것이죠. 제가 문재인과 이낙연을 문재인을 좋아했습니다. 물론 이낙연은 잘 몰랐고요. 자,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알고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 문재인과 이낙연이가 문제다, 이런 말이 우리가 절로 나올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들의 시대를 끝내기 위해서는, 유튜브라는 총알을 가지고 투쟁할 때다 이거죠. 즉 SNS도 마찬가지지만 저와 같이 이렇게 유튜브를 가지고 이것이 정치 총알이죠. 가지고 투쟁하는 것이다 이거죠. 과거에 모택동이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정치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 자, 현 시점에서 우리의 이 정치 권력은 바로 이 유튜브에서 나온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 국민들이 귀를 쫑긋이 세우고 우리가 여기에 우리가 냉철한 정치 사랑을 하면서 우리 한국 사회를 보다 더 진일보 발전시켜 나가는데 우리가 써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일명 우리가 촛불혁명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이 촛불혁명을 배신하고 한국의 민주화를 말아먹고, 예, 자본 카르텔로서 억압과 착취하고 욕받이와 배설물의 대상으로 삼고 있고 인간을 개돼지로 보고 있는 이들을 우리는 잡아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민주공화정의 권력은 바로 참여민주주의에서 나오는데 직접민주주의 요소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지금 현재 직접민주주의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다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대의원제는 폐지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못하는 것은 바로 문재인과 이낙연이가 정치 카르텔을 가지고 이들이 바로 <clears throat> 윤석열과 홍석현과 결탁해가지고 서민과 중산층을 몰락시켰던 이유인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부동산 폭등인 것입니다. 부동산 폭등. 부동산 폭등을 바로 누가 했습니까? 우리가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많은 오히려 보수 정권이라고 말하고 있는 국민의힘보다도 더 이 부동산이 오르게 만들었던 장본인이 바로 누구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과 이낙연이가 바로 자본 카르텔과 결탁했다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바탕 위에서 지금 현재 우리가 앞으로 해가야 될 새로운 패러다임, 즉 규범은 바로 이재명 당대표가 이야기하고 있는 억강부약, 예, 그 다음에 대동사회, 그 다음에 기본사회국가 건설, 이걸 독일과 스위스식 모델인데요. 기본사회국가 질서자유주의라 말하죠. 그 다음에 이것은 환국문학술원에서 제가 주장하고 있는데 개인공화국입니다. 개인공화국. 예, 개인공화국은 그 독립채산제라는 표현을 하고도 같이 쓰고 있는데, 독립채산제, 산제. 즉, 다른 것이 아니라 분권하고 자유라도 네트워크 하자는 그런 뜻이고, 우리가 뭐냐면 책임을 지는 사회로 나아가자는 것이, 그죠. 그래서 개인공화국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연방제 모델을 바탕으로 앞으로 가야 되는데, 국방과 외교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교류해서 북한하고도 교류하고 우리가 그 지역주의도 극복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한국 사회를 보다 새로운 모델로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준비하는 대안을 세우는 것입니다. 촛불혁명을 하면 뭐합니까? 문재인이와 이낙연이가 다 말아먹어버렸는데.
예. 만약에 문재인이가 촛불혁명을 이어서 호남에 있는 토 세력들이 계획을 하고자 했다면 하지 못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말이 나옵니까? 40년 동안 민주화했더니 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다. 우리 사회는 달라진 것이 없다. 모두 절망감으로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제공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더불어민주당을 책임지었던 문재인과 이낙연이, 박병석이, 김진표, 그 다음에 박지원이, 정세균이, 이부영이, 뭐 다 한자리에서 했던 이놈들 아닙니까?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앞으로 이런 강의로 좀 강의를 몇 번 더 해볼까 해서 오늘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74,142년, 1960년, 2023년 9월 11일 월요일 환국문학술원 골장 김태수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